안녕하세요, 그래비티입니다. 어, 이번에는 전공 B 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림은 어떤 별과 그 별을 둘러싼 성간구름을 나타낸 모식도이다. 이 구름 내부에는 반경이 동일한 구형의 티끌들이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다. 표는 이 별의 관측과 관련된 물리량을 나타낸 것이다. 표를 이용하여 이 별을 관측할 때 구름의 광학적 깊이 값을 쓰고 별의 성간소광량을 쓰시오. 단 구름 내부의 티끌들만 별빛의 소광에 기여한다고 가정한다 라고 했고, 어, 이 점 오 로그 십의 이는 일 점 공팔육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물리량 값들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그림에서 보시면 이 별에서 오는 빛이 어, 지구로 올 때 이 두께 D의 성간구름을 지나서 소광이 된다 하는 것이고, 이 부분을 확대해서 이제 살펴보면 어, 이만큼의 그 내부 모양이 있다는 것이고, 어, 이런 티끌들이 이제 성간 소광을 일으키는데 티끌의 기하학적 단면도가 파이 A의 제곱, 그리고 기둥 밀도는 엔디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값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문제를 풀려면 이제 그 천천서에 나와 있는 그 광학적 깊이 부분, 그리고 성간 소광에 의해서 어, 얼마만큼의 등급으로 성간 소광이 일어나는지 그 계산하는 부분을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 먼저 광학적 깊이 부분은 천천서 이백오십칠 쪽에 이제 식이 나와 있는데요. 이제 이런 식입니다. 많이 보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자, 광학적 깊이는 이제 어, 카파, 로, 디알 이렇게 이제 곱하는 값인데, 이제 카파는 불투명도입니다. 근데 이 문제에서는 지금 어, 소광 효율 계수 이게 어, 이 불투명도에 대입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불투명도라고 하는 값은 이제 소광을 얼마만큼 일으키는지를 결정하는 값입니다. 그래서 어, 뭐 카파가 크면 소광이 많이 된다, 카파가 작으면 어, 불투명도가 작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투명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소광을 얼마나 얼마만큼 일으키는지 결정하는 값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밀도 부분요. 자, 밀도는 어, 얼마만큼 이제 그 소광을 일으키는 입자들이 많이 있는지를 어, 값, 나타내는 값이죠. 그래서 밀도가 높으면 소광이 많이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티끌의 개수가 이제 엔개가 있을 것이고, 이 엔개만큼의 그 티끌이 어, 기하학적 단면, 단면적 파이 A의 제곱만큼 이제 있을 테니까 이 값이 클수록 어, 소광이 더 많이 되겠죠. 그래서 밀도 값이라 생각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어, 디알 부분은 길이 부분이죠. 그래서 이 large D 부분과 매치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값을 넣어보면 어, 일단 불투명도에 해당되는 값 영 점 오, 성간 소광 효율 계수가 영 점 오입니다. 그 다음에 음, 티끌의 개수 밀도가 n만큼 있는데 어, 한 개당 기하학적 단면적이 이만큼이라고 했으니까 이 두 값을 어, 곱한 값을 같이 곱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곱해주면 십의 자, 마이너스 삼만큼 있었는데 이게 십의 마이너스 십삼만큼의 단면적을 하나당 가지는 것이고, 여기에 그만큼 길이, 성간 두께, 두께, 성간 구름의 두께 부분 십의 십육 승을 곱해주면 이제 값이 계산되겠죠. 그래서 다 곱해지면 영 점 오만 남, 남게 됩니다. 그래서 광학적 깊이는 영 점 오가 된다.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어, 성간 소광량 부분입니다. 어, 성간 소광량을 쓰라고 했는데 이 성간 소광량은 천천서 이백, 이백팔십사 쪽에 이제 식이 있습니다. 어, 이백팔십사 쪽에 보시면 성간 소광이 얼마만큼 되냐라고 했을 때 식이 어, 어, 성간 소광량 등급으로 나타내는 성간 소광량은 일 점 영팔육 곱하기 이렇게 된다고 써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값이 어, 식을 보시면, 천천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값이랑 같은 계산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앞서 구했던 광학적 깊이가 영 점 오라고 했으므로 여기다가 영 점 오를 곱한 값이 어, 성간 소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영 점 오사삼만큼의 성간 소광이 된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지으면 어, 물어보는 것은 어, 광학적 깊이 그리고 성, 성간 소광량을 물어본 것이었고, 광학적 깊이는 어, 영 점 오 값을 구할 수가 있고 성간 소광량은 영 점 오사삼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